네, 먼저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주요 투자 뉴스부터 체크해 보시죠. 네, 코스피 지수가 2600부터 3100선까지 가는 동안 이 신정부 기대감에 정말 쉴 새 없이 랠리를 펼쳐왔었습니다. 김영구 대표님, 이제 시장에 대한 분석을 저희가 나눠봐야 되는데 뭐 쉬어갈 자리가 올 때가 됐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해석일까요?
네, 맞습니다. 2600부터 3130까지 올라왔던 이 지수가 이렇게 단기에 급등을 하면 좀 쉬어가는 게 원래 맞죠. 또 한 달 넘게 올라오기도 했었으니까요. 근데 차익 실현이 나오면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개인이든 똑같습니다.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차익 실현 물량은 당연히 나오는 것이니까요.
네.
최근 들어서 연 이틀, 3일간 외국인들 매도량이 한 1조 원 이상을 넘고 있는데요. 이런 정도면 당연히 차익 실현이라고 봐야 될 거고요. 원래 외국인들이 이 정도를 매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수 자체는 이 정도로 끝나지 않아요. 이렇게 하락하는 정도로 끝나지 않고요. 더 깊숙이 떨어집니다. 예전 같으면.
오, 네네.
근데 지금은 맷집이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거를 다 받아먹고 다시 안정을 갖다 취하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그것의 제일 첫 번째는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고객 예탁금에서 찾을 수 있어요.
네. 지금 추이가 좀 어떻지요?
예를 들면은 한 달 전만 하더라도 고객 예탁금은 한 56조 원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66조 원이거든요.
네.
10조 원이 늘어났어요. 무려 한 달 사이에. 그래서 외국인 기관들이 3천억만 매도해도 그 당시에는 55조 원일 때는 그냥 쑥쑥 떨어졌는데 지금 66조 원 정도 되니까는 다 받아주는 거죠.
좀 탄탄해졌네요.
개인들. 그렇죠.
네.
탄탄해진 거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호르무즈 해협의 뭐 봉쇄다 뭐 이런 내용들 때문에 120달러까지 간다던 그 우리 유가 자체도 65달러 수준으로 안정이 됐죠.
네.
원달러 환율 1,350원 수준이죠. 주변 여건들이 안정으로 돌아가고 있고 여기다가 지금 7월에 금리 인상론도 금리 인하도 살살 군불을 떼고 있어요. 이런 내용들을 본다면 충분히 지수는 크게 떨어지지 않고 다시 또 상승을 해줄 것 같아요. 이게 미국 시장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차트를 보면 주봉상으로 완전히 고점, 주봉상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20년도에 불꽃 튀는 장세가 3,316포인트가 고점이었거든요.
네. 아.
그 노란 라인이 지금 매물을 받을 수 있는 B 구간인데요. 이 구간 자체에서 완전히 뚫고서 올라가기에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노란 이 박스권에 있는 그 흐름들의 매물들을 받아내야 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속도 조절을 할 거라는 거죠.
아무래도 예.
바로 못 가고 여기서 등락 거듭되면서 좀 더 물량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물 소화하면서 결국은 돌파를 한다.
네.
논리상으로는 3,300포인트를 돌파를 한다. 다만 지금 상태에서 바로 최근에 올라온 한 달 동안의 급등 양상처럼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고 조정을 받아가면서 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방향성은 여전히 상승 쪽이다. 이렇게 좀 보고 계시는데 시장을 밀어올린 동력이 뭐 여러 가지 요건이 있겠습니다만 신정부의 정책적 기대감 등도 반영이 됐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인지 사실 외부적으로 <laughs> 악재가 없었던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투자 심리가 뜨겁더라고요. 지금 투자자분들이 적극적으로 시장 대응하는 것에 무리가 없다 보시는지 이동우 대표님 시각은 어떠십니까?
뭐 저도 김영훈 대표님과 똑같은 결인데요.
아, 네네.
뭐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쉬어가는 흐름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매수를 가담해야 될 때입니다. 그러니까 평소 같았으면 1조 원 정도의 매도라면 시장이 급락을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 정도 수준이라면 결국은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이 손실을 냈던 구간에서 카카오나 네이버 등의 이제 단기 반등들이 크게 나오면서 고객 예탁금이 자연스럽게 증가를 했고 그게 이제 전체 시장에서는 오히려 유동성 증가라는 부분들로 또다시 이제 순환매가 또 이뤄지는 부분이라서 결국 시장 수치가 얼마 올랐느냐에 따라서 뉴스 일면에선 보도되면서 시장 과열을 얘기를 했지만 결국 이거는 과열이라는 양상보다는 전체적인 시장에 다시 value up을 할 수 있는 기관이라고 보여지고요.
적극적으로. 네.
결국 이제 그 개인 자금들이 움직이면서 현재의 유동성 장세를 외국인 기관들이 처음에 올렸다면 이후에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받쳐서 올리는 순간이 온 것으로 보이고요.
네.
결국 이제 여러 차례 언급해드린 부익부 장세가 견고한 가운데 뒤늦게 동참할 개인 투자자들의 유동성이 한 번 더 시장을 올릴 수 있다고 보여지니까 결국 이제 시장의 하락이니 조정이니 이런 생각 마시고 주도 업종과 테마에 집중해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내 증시 흐름이 상당히 기대됩니다. 두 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런 측면이 더 강해지는데 여기서 잠깐 그간의 주도주 한번 짧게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랠리를 이끌었었던 주도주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이 키들 알고 계실 텐데 그러면 이쪽은 보유하신 분들 계시다면 쉬어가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뭐 계속해서 보유하시는 전략으로 가면 되는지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는 건지 여기에 대한 전략은 김진 대표님 의견부터 들어볼까요?
네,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장에 대한 의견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지금은 이제 불안할 필요가 전혀 없는 시장이고요. 때문에 이제 걱정 마시고 주말 좀 편안하게 쉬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증시가 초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을 받고 다시 에너지를 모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다만 이제 다다음 주 7월 8일인데요. 90일간의 관세 유예 기간이 만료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백악관에서 이거 다시 유예하겠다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트럼프가 만약에 이러한 그 관세 유예 의사만 뒤집지 않는다면 다시 좋은 흐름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런 가운데서 지금 말씀하신 이제 조방원, 바로 조선, 방산, 이제 원자력이죠. 이 부분이 이제 많이 오른 이유는 최근에 그 글로벌 환경 자체가 굉장히 우호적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주도주임에는 분명합니다. 다만 많이 올랐다는 것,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너무 비싸면 그 자체가 이제 악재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따라잡더라도요, 손절을 타이트하게 잡고 가야 한다는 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타이트하게 잡는 게 좋겠다라는 쪽. 그러면 화해남 대표님 의견은 어떠세요? 조선은 방산 원전 쪽. 이제는 약간 타이밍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의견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크게 뭐 조방원과 이제 반도체 양 섹터를 뭐 치사 선택으로 이제 접근하기보다는 이제 순환매로 접근하는 게 이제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순환매적으로.
네, 이제 4월과 5월에 이제 글로벌 증시 변동성일 때는 이제 숫자 모멘텀이 풍부한, 즉 실적 모멘텀이 있는 이제 조방원이 견고한 상승 흐름을 이제 펼쳤었고, 또 새 정부 출범의 정책 모멘텀 플러스 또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시총 1위까지 다시 한번 달아나면서 이제 반도체가 다시 한번 이제 시장을 좀 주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면서 이제 조방원은 단기 고점에서 이제 일부 차익 실현에 이제 빌미가 또 작용되는 그런 또 모습도 이제 나온 겁니다.
네네.
전체적으로 양 섹터는 이제 중장기 기준으로는 우상향이 견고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의미 있는 지지 라인으로 이제 단기 조정을 준다면 다시 한번 이제 비중을 확대하는 그런 전략으로 이제 접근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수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외국인들 동향을 좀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최근에 다시 한번 그 방향성이 좀 흐트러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게 뭐 장기화될 것인가, 이유는 뭔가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동우 대표님, 지난주부터는 6월 들어 매수했는데 지난주부터는 다시 퐁당퐁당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직까지는 국내 증시에 확신이 좀 없는 걸까요?
그건 아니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6월 달부터 강하게 매수를 한 부분에서 뭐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이미 줬다고 보여집니다.
네네.
최근 쉬어가는 모습이지만 특별한 행동을 보이거나 그러지도 않았고요. 특히나 이제 매크로 환경들이 우호적인 환경으로 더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빠져나갔다는 것보다는 일부의 단기 차익 실현에 조금 근거한 부분들이 좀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네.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외국인은 이제 6월 13일까지 연속으로 총 4조 4,700원 가량을 매수를 행진을 이어갔고 이번 주에 뭐 1조 가량을 매도했다면 실제로 30% 가량이 되돌아왔어야 되는데 그만큼의 시장 변동성이 커지진 않았습니다. 결국 이제 허니문 랠리로 코스피는 3,100포인트 그리고 코스닥은 800포인트를 넘어가기도 했지만 그 뒤로는 이제 퐁당퐁당 매수가 좀 이어졌죠. 하지만 이제 새 정부 정책이 기대감이 그치지 않고 거기에 따른 이제 추진 중인 상법 개전 그리고 배당 분리과세, 상속세법 개정안, 자사주 소각 의무화 등이 실질화되면 자금이 계단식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요. 또한 현재 MSCI MSCI 지수 내에서 한국 비중이 9.6% 정도인데 장기 평균이 13.6%까지 들어온다면 외국인 자금은 앞으로도 15조에서 16조 가량이 추가로 들어올 여지가 있어서 당분간은 부익부 장세가 더 누리시고 적극적으로 공략할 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외국인의 수급도 지금 뭐 이탈이나 이런 가능성을 논의할 단계는 아니다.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이신데 김진 대표님도 뭐 지속적으로 다시금 좀 살아날 기미가 있다 보시는 걸까요?
네, 뭐 거의 비슷한 의견인데요.
네.
뭐 지금 외국인들이 수급이 약간 변동성을 보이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초단 기간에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당연히 중간에 차익 실현을 좀 하고 가는 그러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미 그 글로벌 자금 자체가 지금 달러 약세 등으로 인해서 미국에서 아시아권 이 신흥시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은 추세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겠고요. 거기에다가 국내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고 또 추경 예산 집행, 그리고 정부의 그 AI 데이터 센터라든지 에너지 고속도로 등의 그 투자가 본격 진행되면요. 아마도 외국인들의 수급은 재차 계속 유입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증권가에서도 국내 증시의 앞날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나 이런 코스피 예측치가 상당히 높게 상향 조정되는 분위기인데요. 다음 주면 이제 하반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제 7월로 전환이 될 텐데 허인남 전문가님, 전반적 분위기는 어떨까요? 뭐 지금의 그 좋았던 흐름 계속해서 이어갈 거로 봐도 문제 없겠습니까?
네, 우선 그 전체적으로 새 정부의 정책 모멘텀은 아직은 좀 많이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네.
우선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코로나 팬데믹 후에 전체적인 글로벌 유동성 잔치로 인해서 상승했었던 전고점 부근까지 우선 대형주 중심으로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이 구간을 이제 한 번에 돌파하기는 아직까지는 좀 역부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전고점 수준에서 어떤 숨고르기 플러스 전고점 수준의 매물 소환을 지금 이제 이번 주부터 이제 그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추세는 여전히 이제 상방으로 볼 수가 있겠고, 또 큰 파동상으로도 N자형의 오른쪽 상승 3파동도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앞으로 확인해야 될 이제 그 추가 상승 모멘텀의 이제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다면 수출 증대, 그리고 또 이제 관세 완화, 여기에 이제 기업 이익 증대와 이제 첨단 산업, 이제 기술력 확대 등 이런 좀 키워드들이 뉴스에 많이 등장하게 되면 이제 그 힘을 모으고 다시 한번 또 신고가 경신 등까지도 하반기에는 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먼 이야기긴 한데요. 4,000P라는 숫자까지 등장을 하더라고요. 뭐 내년에 상반기쯤에는 뭐 보지 않겠는가 뭐 이런 리포트가 있던데 김영구 대표님 뭐라고 답 주실지 또 궁금하거든요.
저는 원래 긍정론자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아, 가능은 하다?
예, 가능하고 그래서 다만 이제 조건들이 좀 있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의 추진 정책들이 엇박자를 타지 않고 계속적으로 꼼꼼하게 이행되는 과정, 이런 것들이 이어져야 되는데요. 결국 눈에 보여주는 스토리, 이걸 사람들은 믿을 겁니다. 그러니까 스토리가 있어야 결국 간다는 얘기고 그것을 뒷받쳐주는 것이 제일 결정적인 내용이 뭐냐면 예탁금입니다.
그렇죠. 네.
예탁금이 66조 원 지금 머물러 있는데요. 그동안에 10조 원이 늘어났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게 이제 70조, 80조로 가면서 나중에 100조 원까지 늘어나야 됩니다. 이게 늘어나면 결국은 지수는 4,000포인트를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체크해 봐야 될 것들이 미국과의 상호관세, 그다음에 또 상법 개정안의 지주사들의 움직임, 또 노랑봉투법 같은 친기업적이 아닌 반기업적인 이런 내용들이 어떻게 얼버무려지는지, 이런 부분들이 탄력을 약간 까먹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봐야 되겠지만, 하반기에는 제가 볼 때는 지수의 상승 탄력은 이런 정책들을 모멘텀으로 해서 더 상승을 해줄 거고, 제가 아까 그 노란 박스권의 상승 탄력을 한 번에는 못 뚫지만은 추진해가면서 뚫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듯이 3,300포인트 전고점 돌파하면 결국 요번에는 3,500까지는 한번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네. 자, 지금 말씀하신 그 모멘텀 중에 하나가 이제 정책적인 부분인데 이와 관련돼서도 여쭤보도록 하죠. 여당에서 상법 개정안을 내달 4일까지 처리를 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저희가 관련해서 이야기했던 섹터가 지주사, 뭐 증권 쪽 많이 언급을 하셨잖아요.
네.
이쪽을 지금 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 건가요?
네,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현재 여당이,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후보 시절 때부터 여러 공약이 있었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상법 개정을 이제 민생 법안 중 1순위로 꼽았습니다.
네네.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 정책 모멘텀이 이제 확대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된다면 이제 일반 주주 보호가 강화되면 이제 지주회사 디스카운트의 주요 요인이었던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의 이해 상충이 이제 해소될 수 있는 이제 가능성이 이제 극대화되기 때문에 좀 더 모멘텀이 좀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투자업계도 여당이 추진하는 상법 개정안에 이제 집중 투표제 의무화를 포함하는 것에 좀 환영하고 있는 분위기인데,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진행이 된다면 지금까지 장기적으로 시장을 초과하는 이제 주가 수익률을 보였다는 점에서도 좀 귀납적으로도 우리가 좀 향후 추가적으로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지주사 관련주에서 구체적인 종목별 상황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 김영구 대표님, 지금 뭐 몇 가지 지주 종목들이 있어요.
네.
전략은 어떻게 세우는 게 유리할까요?
네, 지주사들의 움직임 자체가 아주 좋은데요. 한화 같은 경우에는 한화그룹주를 다 책임지고 있잖아요. 5월 26일부터 급등을 해서 더블 수준인 10만 원까지 올라왔는데요. 지금 살짝 조정을 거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져요. SK 같은 경우에는 5월 8일 날 14만 원부터 출발을 해서 급등 21만 원까지 올라왔거든요.
네.
이게 쉽게 꺾이지 않고 장중 조정만으로 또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필살기를 통해서 추천드렸던 SK스퀘어는 벌써 수익률이 100에서 120%가 나오고 있거든요.
많이 올라갔네요.
대한민국 1등주로 여러분들 지분법 때문에 4조 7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거머쥐니까 이건 안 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상대로 그렇게 갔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것도 끝난 게 아니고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또 상승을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지주사는 지금까지 바닥권에 널브러져 있다가 급등을 한번 했는데 여기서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re-rating, 쉽게 얘기해서 주가 level up이 또 이어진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신경 써서 보셔야 되는 지주사들이 될 겁니다.
자, 지금 뭐 특징 업종 중에 저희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도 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희가 방송에도 몇 번 논의를 좀 했었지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또 급락도 있었고 동향을 좀 주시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동우 대표님, 이게 과연 경쟁력이 있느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어떤 생태계에 대해서 걱정들이 많더라고요. 지금 뭐 접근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는 게 바람직할까요?
뭐 단기 급등락이 좀 있었기 때문에 뭐 좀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러니까 단순 테마가 아니라 금융 생태계를 조금 바꿔놓을 게임 체인저라는 업계의 판단들이 지금 대부분 지적인데요. 뭐 단기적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정은 좀 불가피했지만 추가적으로 중장기적으로는 아마 이게 더 법제화될 가능성들이 더 높아져 있기 때문에 뭐 상승을 좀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가장 크게 미국은 지니어스 액트를 통과했고, 그리고 빅테크 결제 도입 추진, 그리고 EU는 이제 미카라고 해서 새로운 가상자산 규제법 시행, 그리고 일본도 은행 발행 스테이블 코인 허용, 그리고 홍콩이나 스위스, 아랍에미레이트도 법제화를 완료한 데 이어서 국내도 이제 정부 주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 추진 중으로 선진국은 이제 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 그리고 신흥국은 이제 대체 결제 수단으로 활성화되는 분위기를 좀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향후 3년 내에 9배가량 성장 예상을 좀 하고 있는 편인데요. 국내에도 이제 페이 관련주나 이걸 연계 삼아서 이제 게임 관련주들이 아마 급부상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뭐 그중에 이제 네이버 페이 수혜를 받는 네이버, 그리고 삼성페이 수혜가 가능한 삼성 SDS, 그리고 카카오 그룹의 전체 수혜를 받는 카카오페이, 그리고 LG CNS는 한국은행의 프로젝트 한강기술 총괄사로 참여하면서 지속적인 관심을 둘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한국은행이 지금 코인런에 대한 우려감도 내비친다, 뭐 이런 이슈가 또 기사화가 됐더라고요. 이것도 관련주에 좀 악재가 됐었던 것 같은데 김지인 대표께서는 어떠세요?
네.
이쪽 어떻게 좀 포트폴리오에 담아가는 전략도 무방하다 보시는지요?
예, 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무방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네.
사실 조금 하락했던 이유가, 지금 조정받고 있는 이유가 신규 상장 이후에 5배 이상 급등했던 그 미국의 그 스테이블 코인주 그 서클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상장 이후에 5배 이상 급등을 한 이후에 지금 하락 전환을 했고, 때마침 또 국제결제은행하고 말씀하신 것대로 한국은행 등이 이 금융 안정성과 코인런 등의 그 위험성을 경고하면서 그리고 또한 지수와 마찬가지로 최근에 급등을 했다는 점, 이 부분이 이제 차익 실현 수요가 겹치면서 조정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반기에 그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추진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 조정이 마무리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게임 체인저 성격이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주도 테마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일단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관심주로는요. 전국민 메신저 카톡을 기반으로 송금 결제 기능을 갖춘 카카오페이, 그리고 국내 1위인 PG사 그 NHN, KCP, 그리고 국내 유일의 가상자산 결제 플레이어인 페이코인을 계열사로 보유하고 있는 다날과 마지막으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그 신용카드라든지 휴대폰 결제, 그리고 간편 현금 결제 등 모든 결제 수단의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있으면서 다양한 결제 서비스를 맞춤형으로 제공이 가능한 헥토 파이낸셜 등 이 네 종목을 선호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네 분의 투자 전략을 들어봤습니다. 조정이 나왔지만 걱정할 만한 부분들은 아니다. 계속해서 위를 가리키는 국내 증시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치는 시황 분석이었던 것 같고요. 투자 전략 세우시는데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그 책임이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원칙에 맞추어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는 카카오 채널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필살기 채널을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